뭐든지 만드는 남자 호랭입니다. 두 번째 영상인데 벌써 아이디어가 고갈되었는지 뭘 만들지 한참 고민했습니다. 아티스트처럼 여행을 가거나 센치해지는 곳에 가서 영감을 얻어야 하나 싶어 무작정 집 앞 벤치에 앉아 한참, 아니 1분간 멍 때려봅니다. 저 멀리 퀵보드를 타고 오는 애가 뒤를 자꾸 쳐다봅니다. 저 사람은 도대체 뭘 찍고 있는 거지 싶어 뒤를 본 거겠죠? 난 영감을 얻는 중이야. 하늘 경치는 좋네요. 직장인이고 케어할 애들이 많으니 여행 따위에 미련을 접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그러다가 어느 날 매일 사용하는 QCY T1C 블루투스 이어폰을 뚫어져라 봅니다. 뚫어져라요? 불쌍한 내 이어폰, 얘는 왜 집이 없을까? 얘도 예쁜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. 예쁜 디자인으로 집을 만들어주기 위해 열심히 인터넷을 서칭해봅니다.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. 캐릭터가 디자인된 케이스가 없을까 생각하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미니언즈가 떠올랐어요. 바로 검색 들어갑니다. 찾았어요. 바로 이 녀석이에요. 디자인은 모델링이 가능할 것 같은데 열고 닫히며 구동하는 힌지 부분에서 막힐 것 같습니다. 제대로 된 기구 설계를 해본 적은 없지만 그냥 시도합니다. 인생은 부딪히며 배우는 거라고 누군가 얘기했어요. 힌지 설계값을 알아보고자 유튜브를 열심히 뒤졌더니 나온 건 죄다 골프에서 사용되는 힌지가 많이 검색됩니다. 이런 된장. 힌지에 대한 개념이 없다 보니 설계값을 찾지 못하고 3D 프린터에서 출력할 수 있는 최소 범위값인 1mm를 염두에 두고 설계했습니다. 이 힌지에 2mm 샤프트를 넣어줄 거고요. 닫히는 구조는 네오디움 자석을 상하부에 넣어서 본딩으로 고정시킬 생각입니다. 강한 자성이 있기 때문에 직경 3mm의 1T짜리 부품들을 넣어둬서 세게 닫히지는 않게 할 계획입니다. 이거 한 방에 될까요? 저 스스로도 약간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. 3D 프린터로 출력하기 전 이 모델링한 것을 실제 제품처럼 보이게 하려면 렌더링이란 것을 하는데요. 렌더링은 모델링에 원하는 재질의 질감을 넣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.
잠시 설명충이었고요. 카페에서 알게 된 조력자분에게 출력 요청을 했는데 어머나! 상부의 마감까지 해주셨습니다. 천사 같은 이분 때문에 3D 프린터와 씨름을 하지 않습니다. 실제 뵙진 못했지만 등 뒤에 천사 날개를 단 것이 아닐까 하는 상상도 해봅니다. 외부 모습은 합격입니다. 이제 계획했던 것들이 맞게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봅니다. 우선 가장 중요한 이어폰 본체는 들어갔고 샤프트도 힌지에 들어갔습니다. 자석은 홀 안에 잘 쑤셔 넣었습니다. 상하부의 움직임도 괜찮은 것 같죠? 이래놓고 보니 생각했던 것들이 꽤나 됩니다. 마감을 해주셨다곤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퀄리티를 얻기 위해 제 똥손, 아니 제 손을 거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갈고 갈고 또 갈아서 미니언즈에게 도자기 피부를 선물해주고 싶습니다. 이 녀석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제 어깨를 바칠 수 있습니다. 어깨야, 조금만 힘내자. 미니언즈 주름살 제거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. 어깨에서 뼈 갈리는 소리가 같은 게 나는데 공장 소음이겠죠? 열심히 갈았지만 아직 주름살이 보입니다. 조력자분에게 물어봅니다. 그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됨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빠데, 물사포, 서페이서 순으로 go go. 아, 산 넘어 산이네요. Welcome to 노가다 월드. 얘기해 주신 대로 빠데와 신나를 희석해서 바르고 바르고 또 발라줍니다. 잘 바른 빠데의 미니언즈를 데리고 와서 물을 먹입니다. 본격적인 칠을 하기에 앞서 서페이서로 고루 잘 화장시켜줍니다. 칠을 하기 전 절반을 맞추기 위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정신없이 찍다 보니 노랭이로 칠했던 영상은 날아간 것 같습니다. 미니언즈의 포인트인 안경을 색칠하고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호수 같은 눈동자까지 칠해주면 얼굴까지 완성했습니다. 빨리 건조해 보겠다고 드라이기를 썼더니 변형이 와서 QCY 본체가 잘 안 들어가는 현상이... 아무튼 일단 노랭이 부분을 다시 마스킹하고 바지를 열심히 칠해줍니다. 잘 칠하는가 싶더니 어느새 카메라 영역 밖에서 칠하고 있네요. 찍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걸 다시 느낍니다. 도장과 샤프트 조립까지 완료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힌지 커버를 본딩으로 조립해줍니다. 젖먹던 힘까지 쥐어짰습니다.
중간마다 샤프트가 굳지 않도록 여닫는 동작도 해줍니다. QCY 본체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봅니다. 이런 젠장찌개. 드라이기로 인해 변형이 와서 약간 눌러줘야 들어갑니다. 이래저래 힘들었지만 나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제 호랭이 주니어에게 검증을 받을 시간입니다. 쥐어줬더니 뽑기 기계인 줄 아는지 이어폰만 넣고 열심히 흔듭니다. 마음에 들었는지 계속 흔들며 한동안 가지고 놉니다. 가져가고 싶어 달라고 해봤습니다.
주세요.
그렇게 그녀는 미니언즈를 품 안에 꼭 안은 채 돌려주질 않았다고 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